네, 오늘의 그 말씀 어, 중에 잠언 어, 이십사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네, 십 절까지 이렇게 읽었는데, 음, 함께, 아, 이것도 좋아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부분을 또 오랜만에 읽는 거니까 오 절부터 하지 말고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기도하고, 어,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당신 뜻을 알길 원하고, 어, 오직, 어, 새롭게 하시는 당신의 뜻으로 잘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것으로 갈 수 있도록, 제대로 잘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고 성령님, 아멘. 주님. 음, 이십사 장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어, 나눠보겠습니다. 너는 악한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들과 어울리고 싶어하지도 말아라. 음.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끝이 결국에는, 어, 다르기 때문에, 음, 우리는, 어, 지금을 잘 인내하, 인내해야 합니다. 자기의 그 과정 속에서, 어, 그러니까 좋든 나쁘든, 좋든 나쁘든 사실 같은 거예요. 좋아도, 어, 너무 좋아할 필요 없고, 나쁘다고 해서 절망적으로 스스로 보거나, 어, 뭐 불안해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냥 그럴 조, 좋을 때도 좋지 않을 때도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그럴 때 그들을 보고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야. 악한 사람들. 그들과 어울리고 싶어하지도 말아라. 어울리지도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위기 때 더 강합니다. 어, 진짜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 위기 때가 더 진짜라고 보고 더 강합니다. 음, 그들의 마, 아, 마음은 폭력을 꾀하고 그들의 입술은 남을 해칠 만한 말만 하기 때문이다. 죽인다고 했죠. 아까도 우리, 아까도 잠언 나눴는데 일 장, 어, 그들은 남을 죽여서라도, 그 사탄이 그렇게 해요. 죄악이, 우리의 죄악과 그 사탄이 그렇게 합니다. 남을 죽여서라도 자기가 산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악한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야. 결국 끝이, 결국에는 끝까지 갈, 가지 않아도 중간에 반드시 죽게 되어 있어요.
어, 집은 지혜로 지어지고 명철로 튼튼해진다. 지식이 있어야 방마다 온갖 귀하고 아름다운 보화가 가득 찬다. 어, 그래서 어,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예배하고, 아까도 거실에서 했었죠. 어, 방마다 온갖 귀하고 아름다운 보화가 가득 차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정말 다르기 때문이죠. 중요합니다. 어, 지혜가 있는 사람은 힘이 센 사람보다 더 강하고, 지식이 있는 사람은 기운이 센 사람보다 더 강하다. 네, 어, 다릅니다. 달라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음, 막 센 척하잖아. 그런 사람들이 죄를 짓고 이런 사람들이. 근데 오히려 그들보다 더 강합니다. 지혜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지식 있는 사람. 지혜와 지식 있는 사람. 어, 전략을 세운 다음에야 전쟁을 할 수 있고 참모가 많아야 승리할 수 있다. 이것도 역시 지혜와, 지혜와 지식에 관련된 말이죠. 지혜가 있어야, 지식이 있어야 전략을 세우고 그 지혜 있는 참모들이 많아야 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 전략을 세운 다음에야 전쟁을 할 수 있고 어, 전략에 지혜와 지식, 그리고 참모, 지혜와 지식 있는 참모가 많아야 승리할 수 있죠. 어, 지혜는 너무 높이 있어서 어리석은 사람이 거기에 미치지 못하니, 어리석은 사람은 사람이 그런 사람들이 모인 데서 입을 열지 못해요. 몰라요, 몰라. 어. 제가 가끔 매불쇼를 좀 보는데 거기에 이제 오윤혜 씨가 나와요. 네, 아무것도 처음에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노력하시더라고. 지식은 있는 상태야. 근데 지혜까지는 모르겠어. 지혜까지는 어, 워낙 매불쇼가 좀 편향된 방송을 하기 때문에 음, 매불쇼 그래서 봐요. 좌로 우로 치우쳐지기 위해서 보는 게 아니라 저쪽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하지? 이제 이런 거 공부하려고 보는데, 거기에 이제 오윤혜 씨가 처음에는 그 정치나 이런 어, 어떤 인문학적인 걸 잘 몰랐는데 공부해서 오더라고. 아마 댓글에서도 그런 얘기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결핍은 그렇게 사람을 움직이게 해요. 그리고 멋있잖아요. 공부하고 와서 지금은 좀 그래도 좀 달라진 게 보이더라고요. 음. 이젠 입은 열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지식을 넘어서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지혜를 사모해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입니다. 제가 이렇게 음, 공부하고 하지만 결국에는 음, 하나님, 결국 지혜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방금 전에는 이 세이노의 가르침 가지고 어, 철학 채널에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올렸어요.
그래서 이런 지식 그 위에 바로 지혜, 하나님 이렇게 가야 어, 바람직하다고 꼭 전하고 싶습니다. 또 달라요. 여기서 보면은 저도 아 놓쳤던 부분들 어, 더 행동해야 된다, 어, 돌파해야 된다, 이제 이런 것들을 저도 나누면서 공부하고 나누면서 너무 느끼죠. 새삼 또, 또 다르, 다르게 반응이 옵니다. 늘 악한 일만 꾀하는 사람은 이간질꾼이라고 불린다. 어리석은 사람은 죄 짓는 것만 계획한다. 정말 그래요. 그 윤석열 대통령이 아주 좋은 예입니다. 김건희 씨도 곧 들어갑니다. 그거. 죄 짓는 것만 계획. 근데 그들은 몰라. 그게 죄인지 뭔지 어리석음인지. 오만한 사람은 누구에게나 미움을 받는다. 자기가 좀 잘 나갈 때 오만하고 교만하고 거만하지 말고, 응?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 겸허는 하나님에게서만 또 와요. 진정한 겸손, 겸허는 그게 지혜이기 때문에 재난을 당할 때 낙심하는 것은 너희 힘이 약하다는 것을 적에게 또는 외부에 드러내는 것뿐이다. 응? 반대로 얘기하면 뭐야? 그런 어려움 당할 때 오히려 더 강해진다는 거잖아. 하나님의 지혜는, 그 능력은. 어, 자기 약하는 걸 드러내지 마시고 어, 차분하고 딱 우직하게 하나님께 지혜와 능력을 구하면서 그런 자세와 태도로 나가면 어, 못할 일이 없습니다. 음. 오늘 말씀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주신 대로는 오늘 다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어, 또 다음 루틴들을 하러 가야죠. 음. 기도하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어, 당신의 말씀 그리고 오늘 공부한 것들 다 이렇게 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시키시면 하고 그 돌파의 순간에 제가 회피가 아니라 마주하면서 바로 행동하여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을 당신께 맡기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고 성령님, 아멘. 주님, 우직하게, 강력하게, 강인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